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주님, 이 아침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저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잠든 사이에도 저를 지켜주시고 평안한 아침을 맞이하게 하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눈을 뜰 수 있음이 기적이고 숨을 쉴 수 있음이 은혜이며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음이 주님의 축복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루의 시작부터 끝까지 저의 생각, 말, 행동 속에 주님의 뜻이 머물게 하시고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고 제가 걷는 모든 길에 주님의 은혜가 흐르게 하소서. 제가 주님의 임재를 인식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작은 일에도 주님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이 넘쳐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저의 건강을 주님께 맡깁니다. 육신의 연약함을 치유하시고 마음의 눌림과 근심도 벗겨주시며 제가 맡은 하루의 역할을 기쁨과 충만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몸과 마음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복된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시간이 허무하게 흘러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저의 하루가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이 되게 하시며 주님의 뜻 안에서 열매 맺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주님, 제가 하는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고 아름다운 열매로 맺어지기를 원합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저의 작은 섬김이 누군가의 위로가 되게 하시고 저의 노력 위에 주님의 손길이 더해져 복된 결과가 있게 하소서. 하나님, 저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안에 평안이 흐르게 하시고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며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는 가정 되게 하소서. 우리의 대화가 사랑의 언어로 채워지게 하시고 상처 주는 말은 멀리하게 하시며 감사와 칭찬, 격려의 말이 가정 안에서 넘치게 하소서. 아이들과 어른이 서로 존중하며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증거하게 하소서. 주님, 저의 일터도 기억해 주시옵소서. 제가 속한 공간에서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실함과 지혜로 사람들과 관계 맺게 하소서. 주님의 지혜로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게 하시고 판단해야 할 순간마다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의 수많은 선택들 속에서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소서. 나의 고집이 앞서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 안에서 평안을 따라가게 하시옵소서. 해야 할 말은 담대히 하게 하시고 하지 말아야 할 말은 지혜롭게 침묵하게 하소서. 말 한마디로 상처 주지 않게 하시고 진실하고 따뜻한 말로 관계를 세우게 하소서. 주님, 제 입술에 생명의 말을 담아주시고 저의 말이 듣는 이에게 힘이 되게 하시며 감사의 고백이 끊이지 않게 하소서. 칭찬하기보다 비판이 쉬운 세상에서 감사와 긍정의 언어로 하루를 채우게 하소서. 저의 마음에도 긍정이 넘치게 하소서. 안 되는 이유보다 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게 하시고 두려움보다 믿음을 택하게 하시며 모든 일을 주님께 맡기며 걸어가게 하소서. 하나님, 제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연처럼 보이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소서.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당연함을 은혜로 여기며 살아가게 하소서. 숨 쉬는 것, 밥을 먹는 것, 가족과 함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기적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주님, 이 하루 동안 만나는 사람들, 주어지는 상황들 속에서 제가 주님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늘 기억하며 웃음을 잃지 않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기쁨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어떤 어려움이 찾아와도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의 손을 의지하게 하소서. 오늘도 선택의 순간마다 세상의 이익보다 주님의 뜻을 따르게 하시고 불안보다 믿음을 택하게 하소서. 실수와 실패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주님과 함께 다시 일어서는 하루 되게 하소서. 하나님, 제가 가는 걸음걸음이 주님의 은혜 안에 머물게 하시고 주님과의 동행이 제 삶의 가장 큰 기쁨이 되게 하소서. 이 하루가 끝날 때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하시며 기쁨과 평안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게 하소서. 주님, 오늘 하루가 주님의 축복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삶의 자리가 어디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주의 인도하심이 제 앞을 밝혀주시옵소서. 마음의 걱정을 내려놓습니다. 어제의 피곤함과 불안한 생각도 오늘의 두려움도 이 시간 모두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그리고 주님의 평안으로 저를 채워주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 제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건강도 주시고 마음의 건강도 지켜주시며 제가 하는 모든 일에 주님의 선하신 손이 함께 하시옵소서. 제 입술에는 따뜻한 말이 담기게 하시고 제 눈에는 주위 사람들의 아픔을 돌아보는 눈물이 담기게 하시며 제 손에는 축복을 나누는 사랑이 담기게 하소서.
주님, 이 하루의 만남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가족과의 대화 속에도 주님의 사랑이 흐르게 하시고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도 주님의 인내와 긍휼이 나타나게 하소서. 제 삶이 말보다 삶으로 주님을 증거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가족들을 기억하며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자녀들, 손주들, 배우자, 멀리 있는 친지들까지 한 사람 한 사람의 삶 속에 주님이 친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삶이 평안하고 오늘 하루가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길 위에 있을 때도, 일터에 있을 때도, 가정에 머물 때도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자녀들이 겪는 수많은 선택과 갈림길 앞에 주의 지혜가 함께하게 하시고 손주들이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믿음과 용기, 선함과 정직함이 마음속 깊이 자리 잡게 하소서. 주님, 저의 마음속 깊은 기도까지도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말로 다 하지 못한 간절함도, 한숨 속에 담긴 염려도 다 헤아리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살아가겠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상황이 어렵더라도 주의 손이 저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하나로 기쁨과 감사로 이 하루를 걸어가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 자신을 축복하고 가족을 축복하며 오늘 만날 모든 이들을 축복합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참된 평안과 기쁨이 오늘 하루 저와 함께하는 이들 모두에게 흘러가게 하소서. 하나님, 제가 하는 모든 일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사소한 일이라도 정직과 신실함으로 감당하게 하시며 결과보다 과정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하루가 시작되었지만 하루의 끝이 어떤 모습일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어떤 순간도 감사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저의 기대보다 더 크신 은혜로 오늘을 채워주시옵소서. 이른 아침부터 분주한 하루를 준비하는 많은 이들에게도 이 기도가 작은 위로와 쉼이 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이 하루는 내 것이 아닌 주님의 것이오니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영광을 위해 쓰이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루의 시작부터 끝까지 저의 생각, 말, 행동 속에 주님의 뜻이 머물게 하시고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고 제가 걷는 모든 길에 주님의 은혜가 흐르게 하소서. 제가 주님의 임재를 인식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작은 일에도 주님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이 넘쳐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저의 건강을 주님께 맡깁니다.
육신의 연약함을 치유하시고 마음의 눌림과 근심도 벗겨주시며 제가 맡은 하루의 역할을 기쁨과 충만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몸과 마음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복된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시간이 허무하게 흘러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저의 하루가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이 되게 하시며 주님의 뜻 안에서 열매 맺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주님, 제가 하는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고 아름다운 열매로 맺어지기를 원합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저의 작은 섬김이 누군가의 위로가 되게 하시고 저의 노력 위에 주님의 손길이 더해져 복된 결과가 있게 하소서. 하나님, 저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안에 평안이 흐르게 하시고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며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는 가정 되게 하소서. 우리의 대화가 사랑의 언어로 채워지게 하시고 상처 주는 말은 멀리하게 하시며 감사와 칭찬, 격려의 말이 가정 안에서 넘치게 하소서. 아이들과 어른이 서로 존중하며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증거하게 하소서. 주님, 저의 일터도 기억해 주시옵소서. 제가 속한 공간에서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실함과 지혜로 사람들과 관계 맺게 하소서. 주님의 지혜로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게 하시고 판단해야 할 순간마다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의 수많은 선택들 속에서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소서. 나의 고집이 앞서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 안에서 평안을 따라가게 하시옵소서. 해야 할 말은 담대히 하게 하시고 하지 말아야 할 말은 지혜롭게 침묵하게 하소서. 말 한마디로 상처 주지 않게 하시고 진실하고 따뜻한 말로 관계를 세우게 하소서. 주님, 제 입술에 생명의 말을 담아주시고 저의 말이 듣는 이에게 힘이 되게 하시며 감사의 고백이 끊이지 않게 하소서. 칭찬하기보다 비판이 쉬운 세상에서 감사와 긍정의 언어로 하루를 채우게 하소서. 저의 마음에도 긍정이 넘치게 하소서. 안 되는 이유보다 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게 하시고 두려움보다 믿음을 택하게 하시며 모든 일을 주님께 맡기며 걸어가게 하소서. 하나님, 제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연처럼 보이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소서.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당연함을 은혜로 여기며 살아가게 하소서. 숨 쉬는 것, 밥을 먹는 것, 가족과 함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기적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주님, 이 하루 동안 만나는 사람들, 주어지는 상황들 속에서 제가 주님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늘 기억하며 웃음을 잃지 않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기쁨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어떤 어려움이 찾아와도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의 손을 의지하게 하소서. 오늘도 선택의 순간마다 세상의 이익보다 주님의 뜻을 따르게 하시고 불안보다 믿음을 택하게 하소서. 실수와 실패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주님과 함께 다시 일어서는 하루 되게 하소서. 하나님, 제가 가는 걸음걸음이 주님의 은혜 안에 머물게 하시고 주님과의 동행이 제 삶의 가장 큰 기쁨이 되게 하소서. 이 하루가 끝날 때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하시며 기쁨과 평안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게 하소서. 주님, 오늘 하루가 주님의 축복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삶의 자리가 어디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주의 인도하심이 제 앞을 밝혀주시옵소서. 마음의 걱정을 내려놓습니다. 어제의 피곤함과 불안한 생각도 오늘의 두려움도 이 시간 모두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그리고 주님의 평안으로 저를 채워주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 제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건강도 주시고 마음의 건강도 지켜주시며 제가 하는 모든 일에 주님의 선하신 손이 함께 하시옵소서. 제 입술에는 따뜻한 말이 담기게 하시고 제 눈에는 주위 사람들의 아픔을 돌아보는 눈물이 담기게 하시며 제 손에는 축복을 나누는 사랑이 담기게 하소서. 주님, 이 하루의 만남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가족과의 대화 속에도 주님의 사랑이 흐르게 하시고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도 주님의 인내와 긍휼이 나타나게 하소서. 제 삶이 말보다 삶으로 주님을 증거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가족들을 기억하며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자녀들, 손주들, 배우자, 멀리 있는 친지들까지 한 사람 한 사람의 삶 속에 주님이 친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삶이 평안하고 오늘 하루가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길 위에 있을 때도, 일터에 있을 때도, 가정에 머물 때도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자녀들이 겪는 수많은 선택과 갈림길 앞에 주의 지혜가 함께하게 하시고 손주들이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믿음과 용기, 선함과 정직함이 마음속 깊이 자리 잡게 하소서. 주님, 저의 마음속 깊은 기도까지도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말로 다 하지 못한 간절함도, 한숨 속에 담긴 염려도 다 헤아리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살아가겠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상황이 어렵더라도 주의 손이 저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하나로 기쁨과 감사로 이 하루를 걸어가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 자신을 축복하고 가족을 축복하며 오늘 만날 모든 이들을 축복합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참된 평안과 기쁨이 오늘 하루 저와 함께하는 이들 모두에게 흘러가게 하소서. 하나님, 제가 하는 모든 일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사소한 일이라도 정직과 신실함으로 감당하게 하시며 결과보다 과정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하루가 시작되었지만 하루의 끝이 어떤 모습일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어떤 순간도 감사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저의 기대보다 더 크신 은혜로 오늘을 채워주시옵소서. 이른 아침부터 분주한 하루를 준비하는 많은 이들에게도 이 기도가 작은 위로와 쉼이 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이 하루는 내 것이 아닌 주님의 것이오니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영광을 위해 쓰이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